목포를 걷다. 소년 김대중의 공부방. 어린 시절에 김대중 대통령의 공부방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목포진 어, 개항 천팔백구십칠 년, 네, 그 길을 따라서 옛 가파른 길을 올라가 보았습니다. 혹시 여기가 아닐까 하는 마음에 어느 빈집을 들어가 보았는데요. 뭐, 어, 정말 목포 구시가 구도심, 어, 폐허가 생각보다 심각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이렇게 빈집이 넘쳐나고, 어, 정말 폐허가 되어 있었습니다.
일로 내려가서 올라가서 내려가시면 돼요.
여기 요 사이로?
네.
요 뒷길로?
네.
아, 네. 우와, 경치 좋다. 미리 답사를 하고 온 관광객으로 보이는 분들의 안내로 어, 일단은 소년 김대중의 공부방 위치를 확인하고 목포진을 둘러보았습니다. 목포진 정말 좋네요. 아, 여기가 목포진이었고 저 건너가 목포역이고. 에... 아, 정겹다. 자, 드디어 소년 김대중의 공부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았습니다. 아, 여기네. 어, 제법 좋잖아. 나는 뭐 코딱지만 할 줄 알았더니. 아, 사 학년. 드디어 목포로 이사했고, 그 틈만 나면 무트로 가겠다고 떼를 서서 혼자 일본에 가서 공부를 하겠다고 부모님을 조르기로 했다. 신문 배달을 해서라도 독학을 하겠다고 자식들을 무태서 공부시키겠다는 어머니의 의욕, 어머니의 의욕이 합쳐져 생활터전을 옮기기로 결정했다. 에, 정말 가슴 설레이는 일이었고 청운의 뜻을 품고 배에 올랐다. 삼십육 년 가을이었다. 와, 음. 소년 김대중 공부방. 그러면은 어머니랑 같이 왔다는 얘긴데, 가족이 왔다는 얘긴데 왜 여기서 혼자 공부를 했을까?
어? 당겨져 있네? 뒤에 보이는 게 소년 김대중, 에, 천구백삼십육 년도 보통학교 사 학년, 그러니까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에, 거주, 이 목포로 와서 거주했던 집인 것 같은데요. 어, 우리 대통령에 대한, 어, 추억의 새록새록해서 찾아오게 됐습니다. 주변 경관이 아주 썩 좋지는 않아요. 바로 옆에 뭐 알지도 못할 요 올라가기도 힘든 계단이 있고요. 목포는 진짜 다 아, 비좁은 거리가 돼 있어요. 그래갖고 여기가 공부방인데 이건 누가 사는 데 같아요. 아, 문도, 문도 정말 다 잠겨져 있고, 요 <laughs> 진짜 너무 작은. 근데 이 시설을 왜 해놓고 이렇게 문을 잠가 놓고 이랬을지 모르겠네. 전경인데요. 하의도에서 세 시간가량 물살을 갈라 목포에 도착했다. 세상에 이런 도시도 있었구나. 배마다 꽂아놓은 깃발이 힘차게 펄럭이고 백고동 소리가 울렸다. 목포는 가히 별천지였다. 에, 목포 북교초등학교 사 학년으로 들어와서 부모님은 여관을 사서 운영하셨다. 아, 그래서 영신여관. 에, 아, 여관인데 물이 없으니까 물을 길어서, 어, 날랐군요. 예, 가강, 야, 참, 정말 멋지다. 어떤 측면에서는 멋진데, 예, 여기는 이제 꽤 컸네요. 여기는 오십 년 전쟁과 성공과 좌절 그리고 도전. 음, 전쟁의 포화 속에서도 빨리 일어설 수 있었던 것은 사업을 하면서 터득한 세 가지. 사업, 경제계 전체의 흐름을 파악하고 그 흐름을 타고 적당한 모요, 모험을 해야, 아, 그리고 종업원들과 관계가 좋아야 한다는, 아, 적당한 모험, 적당한, 마음에 안 드는데 아무튼 이해는 됩니다. 적당한 모험, 에, 한국 전쟁을 겪으면서 정치를 해야겠다고 결심을 했고, 정치가 바르지 못하면 인권은 짓밟히고 생명과 재산도 지켜내지 못한다는 사실을 사선을 넘으며, 어, 가슴에 새겼다. 네, 가슴 뛰는 사건이자 고난의 시작이었다. 전쟁이 예, 이랬습니다. 오십 년대, 예, 오십 년대의 모습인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좀 굳이 오픈할 필요가 없었을까요?
와, 드디어 대통령이 된 겁니다. 우리가 지금 역순으로 가고 있는데요. 아, 이 모습 다 알죠? 예. 행동하는 양심, 예, 김대중 대통령. 아, 칠십일 년도네요. 세계 선거운동사에 남을 유세, 칠십일 년 사월 장충단 공원 유세, 백만 명의 청중. 지금처럼 뭐 에스엔에스 이런 게 있을 때가 아닌데 청중은, 청중은 완전히 하나가 되어 정권 교체를 바라는 민심의 바다의 거대한 물결. 중앙정보부, 지방자치제, 황토예비군, 육성회비, 부정부패, 대중경제, 이러한 약속과 외침, 환호, 그리고 아, 그 남산마저 허물 듯한 연설, 예, 참, 네, 진짜 그랬죠. 완전히 물결이었죠. 김대중, 김대중, 이 번 김대중, 예, 삼선 반대. 그렇게 하면서 김대중을 연호하는 첫 시위. 아, 이게 먼 기억과 같이 남았네요. 김대중, 소년 김대중이 바라보던 풍경을 지금 제가 보고 있습니다. 역순으로 <laughs> 무작위로 돌고 있는데요. 와, 그래도 뭔가 신선해요. 김대중 대통령을 찾아봅시다. 아, 아, 누구냐, 나와라. 못 찾겠네요. 다, 다 비슷비슷해요. 어, 어우, 이 젊은 꼬마들이 총을 들고 저기 이게 반, 반합이라고 그러죠. 군대 도시락. 예. 이거는 지금으로, 어, 저기 군복도 입었네요. 일본 군복처럼. 어, 묘하게 섞여 있습니다. 우리. 예. 일단은 저는 못 찾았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을 이 사진에서. 네. 그럼 한번 읽어볼게요. 소년 김대중이 들려주는 목포 이야기. 삼십육 년 하의도 보통학교 사 학년을 다니다가 이제 목포로 왔는데요. 목포 북교 초등학교 사 학년으로 왔어요. 예. 어머니 장수금 님이 어, 하의도에서 여인숙을 했었네요. 그래서 목포에 와서 영신여관을 사서 운영을 하게 됐고, 그 집터와 여관터는 김대중 전 대통령의 소년 시절에 살았던 곳으로 스토리텔링이 되어서 이렇게, 이렇게, 어, 제안되어 있습니다. 너무 좀, 음, 영신여관, 그리고 일 층과 이 층의 공부, 일 층은 객주집 있고 이 층이 공부방이었네요.
교육할 때만, 활용할 때만 오픈을 하게 돼 있나 봅니다. 에, 개인, 아직도 이게 개, 개인의 소유일 수도 있고, 어, 일본 납치 사건, 망명 시절 사진이 저 안에 있다고 하니까 언제 행사가 있을 때 봐야 되겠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사십삼 년 목포 공립상업학교 재학 시절 학예제를 마친 후 동료 선후배들과 기념사진을 한 김대중 대통령, 김, 소년 김대중, 뒷줄 오른쪽에서 세 번째. 짜자자잔. 어이, 그러면은 이, 이 군복을 총을 들고 뒷줄 오른쪽에서 원, 투, 쓰리. 오, 그러고 보니까 모습이 있어요. 이거는 아니겠죠. 여기는 오, 왼쪽에서 세 번째. 어. 아무튼 예. 멸공, 예. 충성, 단결, 예. 이런 구호들이 우리한테 있었죠. 네. 여학생이 한 명도 없네요. 아무튼 아, 감동입니다. 뭔가 느낌표가 팍팍 찍히긴 해요. 아쉽고 그리움에 가슴 조이던 먼 먼 먼 청춘의 뒤안길에서 이제는 돌아와 거울 앞에 선 내 누님같이 생긴 꽃이. 아, 창씨개명, 목포상고 이 학년 때 창씨개명 조선, 어? 야, 나이가 그, 그렇구나. 그렇구나. 우리 어머니 이십, 삼십육 년. 야, 목포, 그럼 일제 시절에, 어, 조선 총독부 명령으로 이름과 성을 강제로 바꿨다. 에, 한국인의 성이란 목숨만큼, 그렇죠. 이때 자살을 많이 했죠. 우리 명예의 훼손 등, 에, 육이오에서도 성을 바꾸는 건 환부역조, 환부역조 가장 큰 불효로 여겼을 때니까 조상을 배신하는, 그런데 일본인들은 목숨을 바친다라고, 이 우리 민족은 성을 갈겠다. 예, 같은 말이네요. 목숨을 바치는 게 성을 가는. 일제가 그런 성과 이름을 바꾸라고 한 것은 야만적인 폭거, 모든 백성이 비탄에 빠졌어요. 조선 총독부가 한국인을 일본식 성과 이름으로 바꾸도록 한 황민화 정책에 따른 것이었는데요. 근데 뭐라고 이름을 바꿨다는 말은 없네요. 이름을 바꿨는데, 음, 강제로 이름과 성을 바꿨는데 뭐 나카무라라든가 요시무라라든가 뭐 그건 없네. 사건만 기록이 돼 있습니다. 이 무렵이었던 것 같아요. 상고 이 학년 때, 목포 상고 이 학년 때. 잘생겼네요. 음, 다리도 절지 않았을 테고. 음, 우와, 영신여당 여관 계단길. 영 부모님은 여관을 사서 운영하셨다. 나름대로 어 그래도 가난한 지- 아예, 아예 가난한 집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항동 일 번지, 까마득히 높아서 샘이 없어서, 네, 이런 상황입니다. 근대 역사 이야기 공원이 되어 있네요, 여기가. 아, 진짜 까마득히 높았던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왜 이곳이 좋냐. 허름한 집이라도 한 채 있었으면은, 한 평짜리 방이라도 있었으면 나도 좋겠다. 인생을 얼마만큼 오래 살았느냐가 문제가 아니다. 얼마만큼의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았느냐가 문제다. 그것은 얼마만큼 이웃을 위해서, 그것도 고통받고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위해 살았느냐가 문제다. 이천구 년 일월 십사일 일기에서 김대중 대통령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실까요? 네, 모든 것을 바쳐 한 폭이 인동초가 될 것을 약속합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아, 그럼 내가 육십사 년생이니까 나 태어나기도 이, 삼, 사, 오, 육, 사십 년 전? 아미야. 나보다 사십 살이 많으신 거네요. 우리 엄마가 이십오 년생이니까 엄마보다 한 살 많네요. 이십사 년, 어, 이십오 년. 우리 엄마가 소띠니까 자축, 자축, 자. 그러면은 저기 띠네. 쥐띠네, 쥐띠. 예, 이천구 년 팔월 십팔일. 아무튼 육십삼 년에 나 태어나기 일 년 전에 에, 국회의원이 되셨고, 그렇게 쭉 정치활동, 신민당 대통령 후보, 그리고 무안에서 유세하다가 의문의 교통사고 명동성당 앞에서 부국선언문 발표하고, 그 후에 그것으로 인해서 기소됐다가 내란 음모죄로 에, 사형을, 사형을 구형받았어. 육군교도소, 청주교도소, 뭐 이렇게 그러다가 팔십이 년 가족과 함께 미국 워싱턴으로 갔다가 다시 삼 년 후에 서울로 돌아와서 귀국 성명하고 동교동 자택에서, 음, 이때 저도 봤어요. 이건 알아요. 어, 김영삼 대통령과 회동해서 기자회견을 하고 민주화 추진협의회, 예, 그렇게 해서 어, 가택연금이 됐었죠. 그러다가 민통당, 예, 민통당에 입당을 해서, 어, 다시 평민당, 그때 김대중, 김영삼 씨하고 깨지면서 평민당으로, 어, 창당을 해서 대통령 후보가 돼서 따로따로 대통령이 나오다 보니까 떨어졌죠. 예, 그래서 노태우가 정권을 잡아서, 에, 십사 대 때 낙선해서 정계 은퇴를 했다가 구십이 년, 예, 다시 같은 해 칠월에 정계 복귀 새정치 국민회의를 창당했고, 그리고 십오 대 구십이 년, 구십칠 년 오 년 만에 대선에, 에, 구십칠 년, 구십팔 년 어, 대통령에 당선되고 취임했고 노벨 평화상. 에, 정말 이렇게 민주 평화당, 어, 민주 민평당, 에, 평민당 이렇게 역사를 여기서 또 본 것 같습니다. 이 역사가, 어, 민생당까지 이어져 내려왔는데, 어, 미-, 민생당이 폭망을 하고 폭망을 하고 진짜 폭망을 하고서 지금 단 한 석도 없이 그냥 삐릿삐릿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그런 상황에 좀 왜 내가 여기서 막 공부, 공부 혼자 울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누굴까요? 누구를 형상화했을까요? 이 두 분은 다 사랑하는 당신에게 육필이네요. 같이 살면서 나의 잘못됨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늘 너그럽게 모든 것 용서하며 아껴준 것 참 고맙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의 품 안에서 편히 쉬시기를 빕니다. 너무 쓰리고 아픈 고난의 생을 잘도 참고 견딘 당신을 나는 참으로 사랑하고 존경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당신을 뜨거운 사랑의 품 안에 편히 쉬시게 하실 것입니다. 어려움을 잘 감내하신 것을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승리의 면류관을 씌워주실 줄 믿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당신의 아내 이희호. 이천구 년 팔월 이십일. 네, 돌아가신 고 썼네요. 아. Forever you! 네, 이렇게 한국 민주주의의 아버지 소년 김대중 대통령의 공부방을 다녀왔습니다.